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빨리 잽싸게 잽싸게. What's up guys? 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사각지대가 안 보인단 말이죠. 그러면은 고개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자, 차선 바꿀 때 아까 보여드린 거 잽싸게 돌려서 보고 잽싸게 보고 들어간다. 와우. 속도를 너무 내가지고 아, 뒷바퀴 털릴 뻔했네요.
이 방송은 보고 계시는 스폰서의 제공으로 보내드립니다. 여러분의 생존을 위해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도 부탁드리겠습니다.
What's up guys? 아, 죄송합니다. 반갑습니다 여러분, 벙커모토의 고사장입니다. 자, 오래간만에 밖에 나왔습니다. 아, 요즘 날씨도 아, 날씨도 겁내 좋고 지금 아, 라이딩하기 좋은 계절이긴 한데 오늘부터 갑자기 날씨가 좀 습해져 가지고, 아니 무슨 벌써 장마철이요. 날씨가 무슨 열대 습도가 엄청 높아요. 그래갖고 무슨 열대 우림 같은 느낌이 지금 듭니다. 여러분들, 제가 항상 여러분들의 생존을 위해서 노력하는 거 알고 계시죠? 근데 요번 팁은 진짜 장난이 아니라 어, 진지하게 보셔야 됩니다. 네, 너무 장난스럽게 보지 마시고 요번 거는 진짜 목숨과 직결된 아주 중요한 정보이기 때문에 어, 여러분들 꼭 보시고 반드시 어, 잘 기억하셨다가 실제로 라이딩 하실 때 꼭 써보시기 꼭, 꼭 써보시기 바랍니다. 네, 차선을 바꿀 때 하수가 어떻게 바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우측으로 차선을 바꾼다고 해보죠. 우측으로 차선을 바꿀 때, 자, 배터리가 없는 관계로 우측 깜빡이 생략하겠습니다. 제가 지금 방전되기 일보 직전이라. 자, 가다가 네, 우측 깜빡이를 딱 켜고, 그리고 네, 그냥 차선을 바꾸는 거예요. 네, 어, 미러 안 봅니다. 네, 미러는 보통 이제 접고 다니는 경우가 많기 때문에 어, 미러는 <laughs> 안 보고 바로 그냥 아, 아 깜빡이도 가끔 안 넣을 때도 있어요. 그냥 가다가 아, 차선 바꿔야지 하고 그냥 쓱 바꾸다가 네, 바로 그냥 시온으로 갈 수 있다는 거 명심하시고요. 아, 이게 하수의 차선 바꿈입니다. 중수의 경우를 들어보겠습니다. 중수. 자, 중수는 일단 어, 깜빡이를 놓고 바꿀 차선 쪽에 미러를 확인합니다. 자, 미러를 보고 어, 내 뒤에 차가 없네. 어, 오케이, 결정했어 하고 우측으로 차선을 쓱 바꿉니다. 자, 이렇게 되면은 이게 이제 일반적인 일반 중수의 차선 바꿈이라고 보시면 되겠습니다. 근데 이렇게 바꾸다가도 사각지대에 있는 차랑 꽝 들이받아 가지고 바로 그냥 네, 시온에 가서 네오 만날 수 있다. 네, 이걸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자, 그러면 이번에는 고수. 네, 고수가 어떻게 차선을 바꾸는지 한번 보여드리겠습니다. 자, 고수의 경우는 가다가 네, 깜빡이를 넣습니다. 우측 깜빡이를 딱 넣고 그 다음에 미러를 먼저 봅니다. 미러를 보고 후방, 우측 후방에 있는 차가 있나 없나 상태를 살핍니다. 네, 그 다음에 하는 행동이 있어요. 네, 그 다음에 잽싸게 고개를 돌려서 잽싸게, 여기서 핵심 포인트는 잽싸게 확인해야 된다는 겁니다. 자, 이렇게 자, 이렇게 잽싸게 고개를 돌려서 사각지대를 확인하고 그 다음에 차선을 쓱 바꾸는 거죠. 자, 근데 여기서 작은 팁이 있는데, 고개를 돌렸을 때 사각지대를 확인했죠. 그리고 다시 오고 차선을 바꾼다. 근데 여기서 조금 더 능숙한 고수 라이더는 고수 업그레이드라고 보시면 됩니다. 업그레이드인데 여기서 조금 더 여유가 생기면 딱 돌려서 사각지대를 확인하고 잽싸게 고개를 돌릴 때 네, 곁눈질로 이 미러를 보면서 차선을 바꿉니다. 반드시 뭐, 이 미러를 보면서 차선을 바꾸셔야 돼요. 왜냐면은 처음에 미러 먼저 확인하고 사각지대 돌렸죠. 그리고 나서 고개를 돌리는 이 짧은 찰나에 저 후방 뒤쪽에서 엄청나게 빨리 달려오는 오토바이나 자동차가 존재할 수 있어요. 어, 약 이백 킬로미터 정도 이상으로 달리는 물체가 있으면은 순식간에 제 옆으로 와버립니다. 그래서 특히 제가 깜빡이를 넣고 있는 상태이기 때문에 이게 정말 참 아이러니한 건데, 깜빡이를 넣고 있으면은 뒤에 있는 차가 더 가속하는 거 아시죠? 이게 정말 미친 짓인데, 아, 뭐 우리나라 도로 사정이 그러니까 이건 뭐 어쩔 수 없는 것 같습니다. 저도 정말 좀 화가 나는 부분인데, 제가 오른쪽으로 차선을 바꿔서 자기 앞을 막을까봐 보통 저를 더 빨리 제껴서 가려고 풀가속을 때리는 경우가 실제로 되게 많습니다. 그래서 이런 경우 사고가 나면은 정말 대형 사고가 나버려요. 거의 뭐, 네, 가루가 돼버리죠. 네, 가루가 돼버리는 아주 무시무시한 사고가 이루어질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그래서 그 사이에 뒤에서 혹시 차가 오지 않나 한 번 더 체크하는 겁니다. 그래서 자, 다시 한번 보고, 밀어보고, 사각지대 확인하고, 네, 사각지대 확인하고, 다시 차선 바꾸기 직전에 밀어 보면서 차선 바꾸고, 이렇게 하면은 거의 백 퍼센트 안전하게 차선을 바꿀 수 있다는 거를 꼭 명심하셔야 됩니다.
어, 제가 예전에 이런 비슷한 일로 사고가 한번 난 적이 있어서 그 이후로 어떻게 할까 계속 고민을 하다가 뭐 나름 터득한 방법이라고 보시면 됩니다. 사실 요 방법을 터득한 이후로는 여태까지 차선 바꾸거나 이런 거에서 사각지대에서 튀어나온 자동차나 뭐 여러가지 이유로 차선 바꿈에 있어서 사고는 한 번도 난 적이 없습니다. 본인이 조심하면은 어 여러가지 위험한 요소를 다 조금이라도 제거할 수 있다는 걸 명심하셔야 돼요. 자, 그러면 초고수. 초고수는 어떻게 차선을 바꾸느냐. 일단 미러를 접습니다. 자, 미러를 접고 무조건 무조건 돌려봅니다. 네, 무조건 무조건 돌려봅니다. 네, 일단 초고수의 마인드는 네, 이겁니다. 미러는 믿을 수 없다. 난 내 두 눈으로 보는 것만 믿겠다. 그게 확실하니까. 이 미러나 카메라는 분명히 왜곡을 줄 수 있다. 그래서 나는 내 눈과 내 몸만을 이용해서 직접 내가 보지 않은 거는 절대 믿지 않겠다. 네, 이런 마인드로 네, 이렇게 미러를 아예 접고 아니면 이게 뽑아버립니다. 이게 공기 저항을 줘서 속도를 깎아먹기 때문에 미러를 아예 뽑아버리고, 네, 이 상태에서 바로 그냥 고개 돌리고, 어, 또 이분들이 약간 좀 여유가 있어요. 네, 초고수급으로 가면은 이 뒤통수에도 눈이 있고, 그리고 동체 시력이 엄청 발달하기 때문에 어, 잽싸게 보지도 않습니다. 어, 잽싸게 보지도 않고 가다가 그냥 쓱 이렇게 봅니다. 어, 없구만. 어, 오케이. 하지만 요러는 와중에 요쪽에서 동체 시력이, 동체 시력이 발달해서 전방도 어느 정도 상태를 주시하고 있다는 거. 어, 거의 뭐 뒤통수에도 눈이 달렸다고 보시면 됩니다. 아, 그래서 이 초고수 방법은 솔직히 저는 절대 권해드리지 않고요. 진짜 초고수 분들만 쓰시기 바랍니다. 진짜 골로 갑니다. 이 방법 썼다가. 사각지대 여러분 확인하라고 이거 제가 이렇게 잽싸게 보라 그러는 이유가, 어, 사실 잘 보세요. 자, 가다가 차선을 변경할 때 이렇게 사각지대 싹 보고 이렇게 가는 게 자연스러울 수 있어요. 하지만 이제 제가 고수의 방법으로는 어, 또는 이렇게, 어? 약간 이렇게 빨리 잽싸게 잽싸게. 자, 이게 여러분들 보기에 좀 웃겨 보일 수도 있지만 전방 시야를 빨리 확보하기 위해서 전방 시야를 영 점 일 초라도 놓치지 말라는 거예요.
왜냐면은 사각지대 확인은 곁눈질로 슬쩍만 이렇게 해도 볼 수 있거든요. 근데 반드시 고개를 돌려서 보셔야 됩니다. 고개를 돌리는 게 어, 눈동자를 움직이는 것보다 더 빠를 수도 있어요. 눈동자를 움직여 봐야 시각에 제한이 있기 때문에 눈동자 돌리면서 고개도 같이 움직이는 것도 하나의 방법이긴 하지만, 어쨌건 확실한 시야 확보를 위해서 잽싸게 고개를 돌려서 사각지대 바로 옆이죠. 바로 옆에 사각지대를 확인하시고 그 다음에 잽싸게 전방 시야 확보. 네, 요 방법만 잘 하셔도 진짜 여러분들 차선 변경하다가 날 수 있는 사고를 엄청나게 거의 팔, 구십 퍼센트는 막을 수 있습니다. 실제로 미러도 확인 잘 안 하지만 사각지대 확인을 똑바로 안 하셔가지고 접촉사고가 나는 경우가 정말 많습니다. 그리고 이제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마찬가지인데, 어, 사각지대 확인이라고 하지만 실제로는 이제 어깨 너머로 옆을 본다 그래서 어, 전문 용어로는 이제 숄더 체크라고 합니다. 어깨 너머로 체크를 해라 라는 뜻으로 숄더 체크라고 하는데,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원래 이거를 해야 돼요. 근데 많은 분들이 이걸 안 하는 경우가 되게 많습니다. 많은 분들이 이걸 안 하시고, 물론 꼼수는 있죠. 어, 바이크에서도 물론 이 꼼수가 존재는 합니다. 자, 꼼수 뭐냐면, 자, 이렇게 있으면은 여기서 사각지대가 안 보인단 말이죠. 그러면은 고개를 이렇게 들어가지고 어, 사각지대가 없구만. 어, 또는 이렇게 이러, 이렇게 이렇게 보고 이렇게 보고서 아, 사각지대 없네 이러고 이제 변경하시는 분들도 실제로 있어요. 근데 너무 위험합니다. 일단 몸을 움직여야 되고 이런 식으로 이렇게 보는 게 어, 너무 좀 위험하기 때문에 네, 저는 별로 추천드리질 않아요. 자동차 운전하시는 분들도 보통 앞으로 이렇게 해가지고 사각지대를 체크하시는 분들도 있는데, 그 방법보다는 자동차 운전하실 때도 운전하시다가 어, 잽싸게 숄더 체크, 잽싸게 보고 시야 확보를 한 다음에 차선을 서서히 바꾸셔야 됩니다. 차선 서서히 안 바꾸면은 아무리 숄더 체크를 한다 하더라도 어, 만약의 경우란 게 있어요. 만약의 사태라는 게 있기 때문에 정말 그날따라 어, 뭐 제 눈이 뭐 좀 맛이 가서 사물을 똑바로 인지 못할 수 있는 확률도 있습니다. 사람은 기계가 아니기 때문에 그날따라 눈이 침침해서 숄더 체크를 해도 이쪽에 있는 차가 너무 어두운 무광택 블랙이라 밤이라 보지 못하는 경우도 있어요. 또 그 차가 하필이면 운이 안 좋게 라이트를 끄고 달리고 있었거나 이런 경우에는 진짜 눈으로 봐도 체크를 못하고 깜빡하는 경우도 있습니다. 그럴 때 차선을 서서히 바꾸면은 이쪽에 있는 차가 놀래서 빵 합니다. 그러면은 잽싸게 다시 자기 차선으로 돌아오면 되는 거예요.
바이크도 마찬가지입니다. 바이크도 차선을 자꾸 급하게 샥샥 바꿔야지 뭔가 이렇게 자기가 잘 타는 것 같고 이렇게 착각하시는 분들이 있는데, 바이크 역시 마찬가지로 차선을 서서히 바꾸셔야지 혹시라도 체크 못한 후방에서의 자동차나 어떤 뭐 운송기기가 있을 때 그 사람이 절 보고 빵 하고 위험하니까 저리 꺼져 라고 어, 알림을 줄 수 있기 때문에 그 소리를 듣고 차선 바꿈을 멈추면은 사고가 안 나는 겁니다. 자, 이 방법 반드시 명심하시기 바랍니다. 아, 그리고 저기 초고수는 약간 장난이니까 네, 그거 진짜 하지 마시고요. 자, 그러면 여러분, 저는 여러분들의 생존을 위해서 다음 시간에 또 찾아뵙도록 하겠습니다. 감사합니다. 자, 차선 바꿀 때 아까 보여드린 거 잽싸게 돌려서 보고 잽싸게 보고 들어간다. 자, 요게 기본입니다. 자, 왼쪽 차선 바꿀 때도 마찬가지고 왼쪽 차선 바꿀 때도 깜빡이 넣고 잽싸게 본 다음에 바로 네, 보면서 미러 요것도 확인하셔야 돼요. 순간순간 곁눈질로. 이게 많이 하다 보면은 눈이 엄청 빨라져서 이 작은 찰나에도, 살짝 보는 찰나에도 후방 정보를 상당히 많이 습득할 수 있습니다. 자, 한번 차선 바꿔볼게요. 자, 깜빡이 넣고 밀어보고 잽싸게 사각지대 확인하고 다시 밀어보면서 계속 움직입니다. 와우, 속도를 너무 내가지고 아, 뒷바퀴 털릴 뻔했네요. 네, 죄송.